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우리는 긴 겨울을 끝으로 봄의 찬란한 기운을 마음껏 느껴보기 위해 아름다운 봄꽃들로 가득한 구례 지리산에 당일 여행 코스로 편안하게 리무진 버스를 이용하여 이곳에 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화엄사의 홍매화, 섬진강 대나무 숲길, 지리산의 치즈랜드를 함께 돌아보시지요. 지리산 자락 천년고찰 화엄사. 오랜 세월 불심을 품어온 이곳에 겨울을 견뎌낸 단아한 꽃 한 송이가 피어납니다. 바로 수령 삼백 년의 홍매화, 그 붉은 기운이 너무도 짙어 흑매화라고 불리는 이 나무는 세월의 흐름 속에서도 변함없이 아름다움을 피워내고 있습니다. 화엄사는 신라시대에 창건된 유서 깊은 사찰로 대웅전과 함께 웅장한 자태를 자랑하는 각황전은 법화경의 가르침을 담아 모든 중생을 품으려는 부처님의 자비를 상징합니다. 그 앞에 피어난 홍매화는 마치 깨달음을 구하는 이들을 고요히 맞이하는 듯합니다. 매화는 혹독한 겨울을 이겨낸 후 가장 먼저 꽃을 틔웁니다. 그리하여 군자의 꽃이라 불리며 고결함과 인내를 상징하지요. 이 나무는 삼백 년 세월 동안 화엄사의 뜰을 지키며 수많은 계절을 견뎌왔습니다. 그 오랜 인내 끝에 찬란하게 피어난 붉은 꽃잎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어떤 시련도 결국 아름다움으로 피어난다고. 화엄사의 고즈넉한 기운 속에서 홍매화는 지금도 묵묵히 피어나 지나는 이들의 발길을 붙잡고 그 마음속에 잔잔한 울림을 남깁니다. 국가유산 천년기념물로 지정된 수령 삼백 년의 홍매화 앞에 지난 삼월 이십이일 홍매화의 아름다움과 굳은 절개를 애찬한 현중순 시인이 쓴 거룩한 법신 각황매여라는 헌정시가 동판에 새겨져 세워졌습니다. 거룩한 법신 각황매여, 시인 현중순. 자비의 심지로 뿌리내린 수백 년 세월, 당신의 이름은 각황매. 당신의 나이만큼 각황전을 지켜온 부처님의 제자 대선사여.
기다림을 아는 흔적이 실체되어 꽃으로 피어나고 범종소리 가지 끝에 닿을 적마다 마디마디 염주알 같은 꽃망울로 맺혔다가 법광으로 붉게 핀 꽃 굳은 절기의 꽃이여. 나 어느 해쯤 당신과 맞닿을 법음을 알며 나 어느 해쯤 잉어의 비늘 같은 허물을 벗고 지리산 대숲에 바람이 일듯 지고지순한 당신을 우러르며 살까. 사바의 고통을 꽃잎으로 날려보내며 중생의 고통을 새순으로 돋게 하는 희망의 꽃, 자비의 꽃, 홍매화여 곽황매여, 거룩한 법신이여. 섬진강 대나무 숲길은 섬진강을 따라 늘어서 있는 푸른 대나무 숲길을 호젓하게 걸을 수 있는 힐링 여행지로 생태 탐방로와 연결해서 섬진강길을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지리산 화엄사 오는 길에 화엄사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는 구례 지리산 치즈랜드에 와 있습니다. 이곳은 지리산의 맑고 깨끗한 자연 속에서 자란 신선한 재료로 만든 고품질 치즈를 체험할 수 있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앞에 보이는 구만 저수지는 맑고 푸른 물결이 잔잔하게 흐르고 있으며 그 풍경이 마치 꿈속에서 나올 법한 한 장의 그림 같습니다. 이곳의 아름다움은 단순히 물과 하늘, 산을 넘어서 자연이 만들어내는 모든 것이 하나가 되어 흐르는 모습을 통해 진정한 평화를 전달해 줍니다.
그리고 이곳의 봄은 그야말로 수선화의 천국입니다. 수선화가 만개하는 시기에는 넓은 초원이 황금빛으로 물들며 그 풍경은 마치 노란 물감에 빠진 듯한 느낌을 줍니다. 바람에 살랑이는 수선화가 만들어내는 황금 물결은 자연이 주는 가장 아름다운 선물처럼 느껴집니다. 초원의 수선화는 마치 노란 물감이 풀어진 듯 한 폭의 그림처럼 아름다워 이곳을 찾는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합니다. 수선화가 바람에 흔들리며 피어있는 모습은 자연의 신비로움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순간입니다. 이곳을 방문한 관광객들은 자연 속에서 치유와 여유를 느낄 수 있으며 치즈 제조 체험과 함께 자연과 교감하는 특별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구례 지리산 치즈랜드는 그 자체로 자연과 인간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장소로 평화롭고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기에 완벽한 곳입니다. 자연의 소리, 바람의 향기, 그리고 눈앞에 펼쳐진 수선화의 물결이 이곳을 찾은 이들에게 마음의 여유와 힐링을 선사합니다. 구례 지리산에서의 특별한 경험, 여러분도 함께 느껴보시면 어떨까요? 할배의 영상 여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